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우리가 오랫동안 인내심을 갖고 참여해온 이 파이 네트워크. 이 철학이 사실은 웹쓰리의 아주 거대한 미래랑 연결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파이의 비전이 인터링크라는 새로운 프로젝트와 어떻게 만나서 진짜 인간이 중심이 되는 인터넷을 만드는지 그 흥미로운 연결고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따라갈지 한번 쭉 훑어볼까요? 먼저 파이 커뮤니티의 인내에서 시작해서요. 지금 인터넷이 가진 근본적인 문제를 짚어보고 이 두 프로젝트가 제시하는 하나의 비전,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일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죠. 바로 파이 커뮤니티의 그 독특한 철학, 인내가 곧 전략이다. 이 말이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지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때가 되면 올라 있을 겁니다. 야, 정말 수많은 코인들이 단기적인 이슈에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 시장에서 이 한마디가 파이 커뮤니티의 깊은 통찰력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진짜 가치는 조급함이 아니라 뚝심에서 나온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차이점이 모든 걸 말해주죠. 뭐 이십이 일이네, 이십팔 일이네 이런 단기적인 날짜 투기 대신에요. mainnet이나 유동성 풀 같은 프로젝트의 본질적인 가치, 그러니까 유틸리티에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파이 커뮤니티의 진짜 저력인 거죠.
결국 이런 황소걸음 같은 접근 방식은요. 뭐 외부에서 뭐라고 하든 그런 소음이나 과대 광고에 흔들리지 않고 그냥 묵묵히 가는 그 과정이랑 프로젝트의 근본을 믿는다는 거거든요.
바로 이 진짜를 알아보는 장기적인 관점. 이게 지금 현재 인터넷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 바로 신뢰의 위기랑 딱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해답을 제시하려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등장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라인에서 여러분은 대체 누구인가요? 그리고 그걸 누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인터넷은 바로 이 정체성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보세요. 온갖 봇들이 시스템을 조작하고 가짜 계정은 셀 수도 없이 많죠. 사기랑 스팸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결국 신뢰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진짜 커뮤니티를 만들고 진짜 기여한 사람들한테 보상을 제대로 해주겠어요? 거의 불가능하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인터링크의 정말 혁신적인 해법이 등장합니다. 뭐냐면요. 검증된 실제 사람들만을 위한 웹쓰리 인프라를 아예 처음부터 만들자는 거예요. 봇이나 가짜 계정은 원천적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말 그대로 진짜 사람들의 인터넷. 정말 야심찬 계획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과정은 의외로 간단해요. 먼저 생체 스캔으로 얼굴 특징을 분석하고 에이아이가 아, 이 사람 지금 진짜 살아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세 번째 단계인데요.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을 써서 내 개인정보는 하나도 안 보여주고 나는 진짜 사람이다 라는 사실만 딱 증명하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신분증은 안 꺼내고도 내가 성인이라는 걸 증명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정말 똑똑하죠?
그렇다면 이 진짜 사람들의 인터넷으로 들어가는 여권은 뭘까요? 네, 바로 그 핵심 도구인 ITLX 지갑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막 이더리움, 솔라나 여러 체인에 흩어져 있는 자산들 관리하느라 얼마나 복잡했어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단 하나의 보안 아이디로 모든 웹쓰리 활동을 깔끔하게 통합하고 단순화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지갑이라고 부르기엔 좀 아쉬워요. 보세요. 암호화폐, 토큰화된 주식, 디지털 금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통합 대시보드고요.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온갖 체인을 다 지원하죠. 심지어 스왑이나 거래할 때 제일 좋은 비율을 알아서 찾아주는 스마트 기능까지 있어요. 물론 개인 키는 오직 나만 통제하는 비수탁형 방식이라 보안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인간 신용 점수라는 에이치씨에스인데요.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갑을 썼는지, on-chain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얼마나 참여했는지를 바탕으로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이 점수가 높으면 당연히 더 좋은 보상, 더 낮은 수수료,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먼저 참여할 기회 같은 혜택이 따라오겠죠. 이게 바로 인간 중심 철학을 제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나의 활동과 평판이 진짜 가치가 되는 세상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이 새로운 프로젝트 인터링크가 우리가 그동안 쭉 함께 해온 파이 네트워크랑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둘이 절대로 경쟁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파이가 거대한 커뮤니티라는 땅을 열심히 다지고 있다면 인터링크는 그 땅 위에서 우리 모두가 서로 믿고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신분증 시스템을 만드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방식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아주 이상적인 파트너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두 프로젝트 모두 진짜 개인을 생태계의 한가운데에 두고 그 기회를 모두에게 공정하게 나눠주겠다는 이 근본적인 믿음을 공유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이 두 프로젝트의 연결고리를 이해하고 나니까 우리가 앞으로 웹쓰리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그 전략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파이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꾸준히 인내심을 갖고 채굴을 계속하는 거고요. 인터링크는 검증된 신원이라는 이 새로운 세상을 남들보다 먼저 탐험해보는 거죠. 하나는 꾸준함, 다른 하나는 빠른 탐험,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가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힘들게 만들고 딥페이크가 판치는 시대가 온다면 어쩌면 내가 진짜 인간임을 증명하는 것, 이 인간 증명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디지털 자산이 되는 건 아닐까요?